해야 되겠다. 이래서 이제 조용한 곳에 가서 혼자서 수행을 하고 깨닫고, 그다음에 이제 세상을 등지고 이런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일부러 스승을 찾아다니면서 무슨 말을 배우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어떤 교리가 있고 어떤 텍스트가 있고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제 홀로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혼자 깨달으려고 이제 면벽 수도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독각이라고 하는 거죠. 이 독각이라는 사람은 다른 말로 하면은 연각이라는 말로 표현을 씁니다. 연각은 연기의 이치를 깨달았다라는 뜻으로 쓰기도 하는데, 이 연이라는 것은 인연 연자를 써서요. 그 한쪽 끝에 연이 또 인연 연자도 있지만 한쪽 끝에 치우친 뭐 이런 의미도 있어요. 연은 끝자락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각은 대승에서 입장에서 보면 한쪽에 치우친 사람이다. 그래서 이 독각하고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각, 연각도 같은 의미고, 여기에 또 하나 같은 의미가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벽지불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벽지불도 독각, 연각과 같은 말입니다. 프라티에카 붓다를 벽지불이라고들 많이 하죠. 그래서 이 말을 이제 음사에서 중국에서는 벽지불 이렇게 씁니다. 독각, 연각, 벽지불은 다 같은 말인데 이제 인도 말을 프라티에카 붓다를 갖다가 인도 사람들이 인도 말을 가지고 인도 말인데 중국 사람이 그 말을 프라티에카 붓다를 가지고 한문으로 번역할 때 제각각 독각, 연각, 벽지불 이렇게 번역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경전에는 독각이라 쓰고 어떤 그 중국 역경한 경전에는 연각이라 쓰고 어떤 경전에는 벽지불이라고 쓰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번역본들이 나왔지만 다 같은 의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교에서는 성문승, 독각승을 합쳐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승이라고 해요. 둘 이자를 써서 이승이라고 하죠. 그 대승 불교들이 낮춰 부르는 말인데 범부 이승, 이승할 때 그냥 이승이라 쓰지 않고 앞에 범부 이승이라고 이렇게 쓰죠. 그래서 범부는 불교를 배우지 않은 사람을 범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범부 중생이라고 그러지 않고 범부 이승이라고 부르는 걸 보면은 성문승과 독각승에 관련돼서 그들은 우리같이 대승, 남은 이타적이지 않은 보살사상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도 범부다. 그래서 범부 이승이다. 이렇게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부 중생이란 말도 익숙할 것이고 범부 이승이란 말도 여러분이 경전에서 보면 많이 익숙한 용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불교는 사실상 용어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의미 파악하는 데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그 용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그 깊은 의미를 알아서 아, 이런 말이 이 의미가 있구나 이렇게 알 때까지는 좀 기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할 때 아, 이게 어떻게 넘어간 말이구나. 독각, 연각, 벽지불은 같은 말이고 대승이 대승경전에서 많이 나오는 범부 이승이라는 거는 아직 범부는 깨닫지 않았는데 대승에서는 이승을 폄하하기 때문에 우리 성문, 연각, 이승을 같이 얘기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범부 중생도 대승경전에서 굉장히 많이 거론되는 용어입니다. 그 다음에 보살승인데 보살은 보리살타, 보디사트바 이렇게 말이 나오죠. 보리는 깨달음이고 사트바는 우리 보살 이렇게 이제 보리살타 중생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깨달음을 향해 가는 중생이다. 이런 이야기가, 이런 의미가 그 안에 있죠. 그래서 깨달음을 어느 정도 얻은 중생이다. 근데 확실하게 깨닫지는 않았지만 깨달음을 향해 가는 중생이다. 근데 왜 깨닫지 않았느냐 하면은 내가 깨달으면 아직 내 주변에 있는 여러 주변에 있는 사람을 깨닫게 해주는데 힘이 들거나 아직 그와 같은 그 경지에 있어서 그들을 다 깨닫고 구원해 준 다음에 그들을 다 깨닫게 한 다음에 내가 가장 마지막에 깨닫게 하려고 범부 중생 뭐 이렇게 되고 보디살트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도 사실상 있습니다. 정토 사상에 가면 나중에 얘기를 해 드릴게요. 그래서 그 아라한이 되지 않은 사람, 깨닫지 않은 사람, 일부러 깨닫지 않은 사람, 그 소승에서도 일부러 깨닫지 않은 사람이 한 명 있죠. 아난다. 아난다가 부처님을 시봉하기 위해서 아라한을 미뤄뒀어요. 왜냐하면 아라한은 아라한을 시봉할 수 없으니까 아난다가 부처님을 시봉하기 위해서 아라한을 미뤄뒀죠. 포기했죠. 그게 나중에는 결집에서 문제가 되거든요. 그런 스토리도 있는데 이제 여기 보디사트바라는 말에서도 이 중생, 깨달음으로 향해 가고 있는 중생 또는 깨달음을 어느 정도 얻었지만 보리 중생이라고 해서 보리를 향해 가는 중생이지만 그 겉모습을 같은 중생, 보디사트바, 보살은 같은 모습을 하면서 주변 사람을 같이 깨닫게 해주는 도움을 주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보살사상, 보살은. 그래서 깨달음 향해 가고 있고, 그 알맹이는 이미 중생이 아닌, 약간 보살은 중생은 아니지만 깨달음을 향해 가고 있지만 이제 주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베푸는, 이타행을 베푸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문승, 독각승이라는 이 이승에다가 지금 말한 보살승을 합치면 삼승이 되죠. Śravaka, Pratyekabuddha, Bodhi-sattva 이렇게 성문승, 독각승, 보살승을 합쳐서 삼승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소승과 대승보다 중요한 게 삼승과 일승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삼승이라는 것과 일승이라는 것의 그 역사적인 또 차이를 또 알아야 되는데, 이 삼승은 성문승, 독각승, 보살승을 합쳐서 삼승이라고 하고, 일승은 어떤 거냐면 이 세 가지 승을 다 회통해서 하나로 끌고 가는 거를 이제 일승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방편이 있다. 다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대승사상인 보살사상이 범부 이승을 폄하하는 것은 옳지 않다. 다 성문승이나 연각승이나 보살승이나 다 부처님의 방편 중에 하나다. 이건 다 한데 모아서 회통해서 함께 가야 된다. 이게 이제 일승 사상입니다. 이 일승 사상은 법화경의 중요한 사상이기도 하고, 원효 스님이 법화 종요라는 주석서를 낼 때도 굉장히 키포인트로 말씀하셨던 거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서 삼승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대승 불교에서 이렇게 이제 성문 연각승을 그렇게 불렀죠. 근데 법화경에서는 이제 10대 제자가 죽고 난 다음에 독각들이 나타났고, 그 부파불교라는 시대에 성문과 독각이 주도한 불교를 소승불교라고 하고, 또 불교에 대해서 일종의 종교개혁, 이런 거 다 옳지 않다. 그 보살사상이 좋고, 그 성문승이나 독각승은 폄하하는 거 그거 별로 그런 대승의 사상보다도 더 한 번 더 개혁적인 게 이제 일승 사상인데, 이 대승불교 운동은 처음에 100년 전쯤에 일어났습니다. 서력 기원 100년 전쯤에 일어나고, 부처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400년쯤 되어서 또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 400년 동안은 성문 독각의 불교, 소승불교가 있었는데, 이 대승불교가 생겨서 우리가 보살 사상을 얘기하고 보살이 되어야 된다. 성문과 독각이 아니라 우리는 보살이 되고자 한다. 이래서 이제 대승 사상이 일어났고, 한참 후에 이 보살 사상을 표방하다가 이것이 다시 개혁적, 대승 안에서 다시 반성이 생겼는데, 이때 생긴 게 뭐냐면은 이게 폄하한, 앞에 두 이승을 폄하하는 것은 잘못이다. 부처님은 세 가지, 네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뭐 이렇게 다르게 얘기하지 않았다. 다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우리가 잘못 알아듣고 보살이 더 우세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다. 잘 깨닫고 보면 대승의 가르침, 그런 성문, 독각, 보살 이러한 사상은 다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그 방편으로서 한데 같은 것이다. 한데 이렇게 회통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 이제 일승 사상이죠. 그 일승 사상이 이제 법화경의 일승 사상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라한은 사실상 아라한이라는 건 이제 성문과 독각 소승에서 최고의 그 수행의 끝에 목적이 이제 아라한이거든요. 이 아라한이라는 거는 어떤 말이냐면요. 아라한이라는 말은 그 응공받아 마땅할, 공양받을 만한 사람. 이게 이제 응공이라는 말로도 쓰이고요. 존경받아서 마땅할 만한 사람, 공양받아서 마땅할 만한 사람을 이제 아라한이라고 합니다. 근데 공양이란 말은 우리가 친숙하게 많이 쓰죠. 공양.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말이 스님 뭐 공양하셨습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절에 가면 꼭 공양을 한다고 하기도 하고 음성 공양을 한다고 하기도 하고 이렇게 공양이란 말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죠. 그래서 공양이란 말은 잘 받들어 모신다 이런 얘기고, 원래 응공이라는 것은 공양받아 마땅할 만한 사람을 응공, 아라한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게 이제 대중적으로 돼서 공양하셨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이 아라한을 비판할 때 아라한이 자기 자신의 수행이 다 됐다고 생각하고 이제 만족하고 자리 행만 한다는 거죠. 거기에 열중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건 잘못됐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대승불교에서는 이타행, 자기만 훌륭하면 되는 게 아니다. 그건 굉장히 이기적인 거다. 이러면서 자신의 깨달음만 추구하고 남을 돌보지 않은 것은 잘못이다. 이렇게 해서 자리와 이타를 다 실천해야 된다. 이게 이제 보살승이다. 그러면서 이제 소승과 대립되는 시기가 왔고, 그게 삼승의 시대를 열었고, 아까 종전에 다시 얘기하지만 반복해서 그 삼승의 시대를 표방하는, 보살을 표방하는 그 대승의 시대에 다시 한번 개혁적인 그런 반성의 시기가 왔고, 그게 바로 일승의 사상이고, 이 일승 사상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바로 이제 법화경이라는 것입니다. 법화경은 제가 나중에 재미있는 에피소드, 법화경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그 탕자 이야기가 저는 상당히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화경의 일승사상은 사실상 모든 부처님이 중생을 인도하기 위한 방편인데 각각의 성문, 독각, 보살이 각각 방편인데 어느 한 개만 보살 사상만 옳은 대승 사상만 옳은 건 아니다. 그것은 다 하나로 일승으로 귀일해야 된다. 이걸 굉장히 힘주어서 얘기했던 사상이 법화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화사상의 일승사상. 그래서 오직 일승의 법만이 있다. 둘도 셋도 없다. 여기선 둘이나 셋도 없다는 성문과 독각 또는 셋은 성문, 독각, 보살 그런 거 다 없다. 다 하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법화경의 일승사상입니다. 특히 이 비유로 삼거 사거의 비유가 있어요. 삼거 사거는 이제 부처님이 중생을 교화하고 제도하는 것을 마치 수레가 물건을 실어서 나르는 비유처럼 얘기를 했습니다. 예전에는 그 수레바퀴가 그 차죠. 일명 지금 말하면 차, 자가용 같은 건데 그걸로 비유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문의 수레를 양이 끄는 수레, 양거라고 하고요. 독각이 수레를 끄는데 그 사슴이 끕니다. 사슴이 끌 때 그거를 녹거라고 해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보살이 끄는 수레는 소가 끈다. 그래서 우거라고 했고, 이것은 사실상 방편이나 다름없다. 그 밑에는 반야 정각이 있다. 부처님의 수레는 1승이다. 이렇게 3승이 아니라 1승이다. 그래서 큰 수레바퀴, 큰 흰 소가 끄는 수레바퀴, 대백우거를 얘기했고, 이게 바로 회삼귀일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법화 종료의 일승사상, 그러니까 법화경의 주석서인 원효 스님이 법화 종요를 쓰셨어요. 법화경의 주석서로 아주 유명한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바로 회삼귀일 네, 이야기죠. 회삼귀일, 용전삼위일, 장삼치일, 회삼귀일, 파삼이비, 이렇게 해서 이 네 가지 표현을 쓰셔서 삼승이나 일승 이런 것들의 삼승에 관련돼서 이게 1승 이외에 다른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세 가지를 앞에 세 가지를 써서 한 가지가 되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모아서 하나로 귀일하게 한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셨죠. 용전삼위일, 앞에 세 가지를 써서 하나를 되게 한다. 용삼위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회삼귀일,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회삼귀일, 하나로 삼승을 모아